아니 님들아, 제가 요즘에 못해졌다, 다이아급도 안 되는데 왜 나대냐, 나 브론즈인데 삐라 니보다 더 잘하는 것 같다, 뭐 요런 말이 많이 들리더라고요. 그런 이제 수많은 hater를 위해서 오늘 일 대일 컨텐츠를 간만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를 싫어하시는 분들, 제 실력에 불만이 많으신 분들, 그런 분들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. 삐라 족밥 새끼야 나왔습니다. 도발할 줄 아네. 자, 족밥인 이유 빨리 서술해보세요. 그러면 형님.
솜브라 내가 더 잘함.
솜브라 님이 더 잘한다고요? 안되겠습니다. 딱 들어오세요. 바로 갑니다. 자, 변명은 필요없다. 알겠나? 페이크야. 니는 페이크면 난 페이커다 이 새끼야. 바로 갑니다. 대가리? 대가리? 오케이. 당황했죠? 당황했죠? 아이고야, 불사까지 빼버렸네. 그의 티어가 짐작이 갑니다. 예, 이 새끼 쫄보고. 많이 쫄았나? 오빠 쫄았나? 어? 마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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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마노 임마. 바로 컷. 삼선승입니다. 삼선승. 오승은 너무 많아. 어제 손목 다쳤는데 좀 봐달라고요. 그럼 왜 들어왔어요? 자신 없는데. 어? 뭐 삐라 족밥 새끼야? 삐라 족밥 새끼야. 나가 이 새끼야. 니 안되겠어. 손목 아프다는 핑계 이거 어디서 좀 많이 들어본 핑계 아닙니까 여러분들? 아, 손목이 아파서 감도가 어째서. 오케이, 예, 좋습니다. 우리의 fake. I'm so sorry but I'm fake. 로도그는 뭐다? 먼저 끈 놈이 뒤진다. 오케이, mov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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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 오케이, 훅 빠졌죠? 쓰리, 투, 쓰리, 투, 투, 투. 카라이 나가 이 새끼야. 나가. 삐라 족밥 새끼 하신 분. 그래도 다이아는, 야, 다이아 치고 못하는 것 같은데. 실버 골드쯤 되는 줄 알았는데. 불만 있는, 있는 사람 나온나? 삐라 형님 옛날에는 곁에도 못 갔지만 요즘은 에임법이 달라져서 형님 이 족밥이 돼서, 참고로 재민이님 맞춤법 많이 틀림 장난임. <laughs> 마이크 되나요 우리 재민이 친구?
마이크 됩니다.
어, 오케이. 제가 왜 별론가요? 이유를 한번 대보세요 우리 친구.
옛날에는 트래킹으로 했지만 요즘은 에임법이 많이 달라져서 족밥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본인이 잘해줘서 이제는 막 이길 수 있겠다, 약간 그런 느낌인가요?
예.
오케이, 그럼 바로 갑시다 친구. 자, 삐라 형 매운맛을 보여줄 거예요. 알겠지 친구? 궁디 땅땅 빵빵 해야 돼. 알겠지? 어, 뚜두, 아, 뚜, 뚜, 두드려 맞아.
예.
뭐 아야 해야해. 어, 아야 따꼬매 따, 따꼬매.
<laughs> 이지.
첫판 매너. <laughs> 오케이. 때려주고 때려주고 이 딱 써주고. 잠시만. 네.
형님아 어디 가나?
오.
예.
아니 이게 아니 이게, 이게 아니 이런 것만 나오네.
가나?
이거 딜러만 하면 안 되나 이거? 우리 친구 뭐 불법 프로그램 쓰고 그런 거 아니지? 구글에 검색해갖고 막 지금 쓰고 있는 거 아니지? 어.
그럴 정도로 치킨 사람. 어이씨 뭐야?
오케이. 바로 컷!
어 뭐야? 어, 나 이.
이거 안 지지? 형님 임마 짬밥이 구천오백 시간이야. 쉽게 안 지지 솜브라는. 몇 살이고 임마 니 근데?
열세 살입니다.
초등학교 육 학년. 가자 육 학년. 어, 나는 삼 학년 아이가. 예.
<laughs> 아니 안 닿노. 어, 근데 안 되죠. 예. 안 돼, 안 되죠. 안 되죠.
형님, 형님, 형님 아프대. 아, 형님 아프대.
안 되죠. 안 되죠. 예. 그리고 친구야, 니네 임마 아이디부터가 잘못됐어.
아, 에코
둠피는 사랑입니다. 임마 안 되겠어. 내가 오늘 좀 두드려 맞아야겠어.
형님 저
어, 요즘에 내가 둠피 원챔 하는 거 알고 있나 친구?
형님 개 못하더라고요. 아,
도발할 줄 아네. 어, 이 친구 좀 맞아야겠어. 요즘에 밥만 먹고 둠피만 하거든.
근데 어떻게 그렇게 못해요?
오케이.
형님아, 아프대, 아프대.
어, 예. 한 대 맞고 시작합니다. 어디 갔노? 잘 나와야지.
형님 무섭대. 나 도망. Hello.
바로 그냥
아, 아, 아,
바로 가세요.
아, 아프대.
나가세요. 우리 친구. 나가시는 분은 좌측, 좌측입니다.
아, 잘해.
고생했어.
네.
오케이. 티 안 볼까 우리?
재밌.
골드. 야, 골드 치고 이 정도면은 뭐 좀 하네 그래도. 어, 맞죠? 살아있네. 뭐 삐라보다 나무늘보가 잘한다. 제가 왜 나무늘보다 못하죠? 한번 그 이유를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?
삐라는 원챔이기 때문입니다. 원챔은 하나 캐릭터 빼고는 나머지는 다 못합니다.
그러면은 나무늘보는 다 그냥 못하는 거 아닌가요? 그럴 바에는 잘하는 거 한 개라도 있는 게 나은 거 아닌가요?
그런가?
오케이, 누구 말이 맞는지 한번 가보자고. 자, 가자. 준비됐나 친구?
준비됐습니다.
트레이서는 내 못 이길 텐데. 트레이서는 거의 내 프로게이머급인데 이거 잘못 걸렸네 우리 친구.
아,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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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어이구 역행이 또 있네. 아이고 아이고
오, 오.
아이고야, 트레이서는 안 되는데.
아,
<laughs>
이거는 봐드렸다 볼 수 있죠.
봐드렸다. 경로우대 하는 건가 이거? 에코 자신 있나? 아니 뭐 자신 있는 거 뭐예요 우리 친구?
루시우 잘합니다.
루시우 잘한다고. 씨, 뭐 브리트는 좀 쳐들어 제끼나? 안 되지 이러면. 그럼 루시우 한번 뜰까 우리? 벽 좀 타나? 나 따라올 수 있나 친구? 나보다 더 높게 올라올 수 있나? <laughs> 어이 재민이 중학교 일 학년 친구. <laughs>
나이스.
오케이, 인정. 루시우는 인정. 고생했고 프로필 한번 잘 볼까?
네,
루시우 장인인가요? 어, 실버. 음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여튼 뭐 고생 많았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그래. 어. 왜 제가 족밥입니까?
몰라요. 지금 오늘 처음 봤어요.
아니 물으면 왜 왔어요 니마?
그거는 솜브라를 이제 또 개 싫어하니까 이제 뚝배기를 따주는 그 모습을
오케이, 솜브라 혐오자와의 일 대일 오 판 삼 선. 자, 준비됐나? 삼, 이, 일, 시작! 한 대 맞았지?
국전입니다. 그리고.
대가리 대가 대가리 대 아니 뚝전 말고요. 아니 잠만 다시.
아, 안 돼.
아니 이거 주작 아닙니까?
원래 위도 국룰 뚝전입니다.
그러면 경쟁전에서 그러면은 맨날 헤드만 때립니까 그러면?
안 쓰 보세요, 안 쓰. 대가리만 때리잖아요, 대가리만.
<laughs> 몸샷도 해주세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예.
그, 몸샷, 몸샷, 몸샷. 냅둬 할게.
자 갑니다. 쓰리, 투, 원.
충전 중.
아씨. <laughs>
아!
와 이거 안 통하노 이거. 딱 쏘고 바로 대가리 숨기기. 어 안되노.
장전.
인정합니다.
이렇게 하시네.
잘하시네요. 네.
수고하세요.
예, 고생하셨습니다. 아니 고수 없나 진짜 얘들아. 탱커 랭커. 탱커 랭커면 랭커 아닙니까 여러분들? 윈선 원챔이시네 이분. 윈선 일 대일 갑니다. 자 쓰리, 투, 원.
Heal pack.
뭐 쫄았나요?
아, come on come on.
뭐지 이거? 아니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
다 쏘죠 근데. 오.
<laughs> 아니 와 여러분 더럽노 이거. 뭐 게임 이라노 이거. 왜?
어,
딜러로 갑시다. 과연 탱커 랭커는 날 이길 수 있을 것인가? 솔직히 이거 지는 게 말이 안 돼요 여러분들. 딱 들어오세요. 오케이 오케이. 어 따갑지? 어 따갑지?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오, 오,
자, 어디까지 했더라?
오, 오, 오!
오우 shit. Aim 어디 갔어?
빛이 실체가 되어.
요 안에서 싸우죠. 빨리 들어오세요.
<laughs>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들어갑니다.
엉, 안 통해?
어, 뭐야? 어디서 났어?
이것이 바로 뇌지컬입니다. 리퍼는 또 제가 거의 뭐 제라트레 후에.
와, 지렸네요 진짜. 어, 제라툴 후에. 어. 아, 뭐야?
아니 이게 왜 딜러가 나 탱커가 나오지?
이겨 이겨라 좀.
뭐 자신 있습니까?
오 대 영으로 끝내.
님도 뭐 윈선 원챔 아니에요?
아, 갈고리 잘못 걸었다.
오케이 보호막 가동.
에이지 끝나면 뛰면 되죠?
네, 뭐라는지 하나도 안 들리죠?
피 없죠? Heal pack 먹을 heal pack 먹으셨나요 설마?
예, heal pack 없는데요. 죄송한데 이 게임의 시스템을 잘 모르시나요?
오케이 오케이.
네.
나가세요.
어, 안 올라가는데요? 네. 니나 내려가세요. 오케이. 네. 모르죠?
어때요? 마지막 너무 이결어줬는데 우리 자들가. 왜 말이야, 스스리? <laughs> 왜 말?
네, 파 튕겼기 때문에 오늘의 승자는 삐라가 되겠습니다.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 내려, 내려, 내려.
구독 눌렀어?